자, 지수가 표현되어 있을 때 이제 곱셈 공식 적용하는 게 헷갈릴 거다. 그래서 자, 이런 형태가 다 주어져 있는 걸 보면은 전부 다 3의 x제곱에 관련된 것들이다라는 뜻인 거죠. 그래서 3의 x제곱이라는 것을 그냥 a라고 한번 써보자. 그러면 3의
A 제곱
2x제곱이란 a제곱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다는 뜻이고, 3의 마이너스 x제곱이란 a분의 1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다라는 뜻이 되는 거니까, 주어진 이 조건을 다시 쓰면 a의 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3의 x제곱 3a라고 쓸 수 있습니다.
A분의 3A
그 결과가 마이너스 1인 거래. 그럼 문제를 다시 써볼까요? A의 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1 더하기 1분의 a의 4제곱 더하기 a 4제곱분의 1 더하기 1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단 말이야.
플러스 A 제곱 플러스 아, 이렇게
그죠?
A 나눠
그럼 요거는 이제 뭘 해야 되겠어?
이렇게 A로 나눠가지고 A 플러스 A분의 1은 3 해가지고
a를 나누면 a 빼기 3이란 마이너스 a분의 1.
A 플러스
그래서 a 더하기 a분의 1이란 3이 되더라.
이걸로 이렇게 저렇게 하고
그래서 그러면 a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1이랑 a 4제곱 더하기 a 4제곱분의 1은 얘만 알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?
얘는 7이고
제곱을 해볼까요?
9
9가 되니까 이놈은 7이다. 이렇게. 그럼 a의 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1이라는 것을 제곱을 해보면 이게 49가 나오겠지. 전개하면 a 4제곱 더하기 2 플러스 a 4제곱분의 1은 49가 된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위에 거 이건 얼마가 되는 거야? 47이 된다라는 뜻인 겁니다. 따라서 8분의 48, 결과는 6이 나오게 되겠네.
6.